사람은요, 무엇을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삶의 방향이 결정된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실 거예요. 왜냐하면 무엇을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자신의 삶을 어디에 투자할 것인가, 거기에 대한 결정도 따르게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시험을 앞둔 사람은요, 시험을 위해서 모든 에너지를 투자하게 되어 있습니다. 또한 올림픽에 참여하는 사람들은 메달을 따기 위해서 자신을 절제하고 고된 훈련도 참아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 우리는 잘 알고 있죠. 그렇다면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바라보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십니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나를 향한 기대하심이 내 심령 가운데 있을 것인가 라고 하면서 소망 가운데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요, 이 가장 많이 하는 단어, 가장 많이 듣는 단어 중에 하나는요, 영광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글로리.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이요, 하나님께 영광이고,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도 하나님께 영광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사야서 43장 7절에 말씀하시잖아요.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그리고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의 첫 번째 질문은요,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인가? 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해답은 무엇이냐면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영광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고 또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세상에 쓰여지는 수많은 물건들은요, 각기 목적이 있습니다. 사람이 창조된 목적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를 창조하시고 구원하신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과 저는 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기쁨 되어지고 있나요? 생활 속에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올려드려야 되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쁨을 올려드려야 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사람들은 자기 영광을 누리려고 집착하는 경우를 볼 수 있습니다. 아니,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그런 사람들이 등장하고 있어요. 바로 바벨론 사람들입니다. 먼저 12절 말씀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 한 목소리로 같이 받을까요? 시작. 피로 성읍을 건설하며 불의로 성을 건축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이 바벨론 사람들은요, 성읍과 성을 건축했습니다. 여러분, 역사의 기록에 의하면 이 바벨론 성은요, 고대의 성 중에서 가장 크고 화려한 성이었습니다. 그 바벨론 성은요, 크고 웅장했습니다. 그리고 성 안에는 궁중정원은 세계 7대 불가사의 중에 하나로 남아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바벨론 사람들이 그렇게 화려한 성을 지었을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일까요? 그들은 자기의 영광을 위하여 성을 건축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크고 화려한 성을 지어서 자기 영광을 나타내려고 했던 그 바벨론을 향하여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화 있을진저, 화가 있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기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것은요, 복이 아니라 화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이 바벨론 사람들만이 아니라 바벨론 사람들이 자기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갔던 그 모습이 그들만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야 될 christian들인 여러분과 저의 삶의 모습 가운데도 자기 영광을 드러내려고 하는 모습들이 나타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죄인지도 모르고 자기 영광을 위해서 살다가 결국 실족하고 상처받았다고 이야기하고 상처 속에서 살아갑니다. 우리는 지난 두 주간에 걸쳐서 심판당할 수밖에 없는 악인들인 바벨론이 어떻게 살았는지를 보았어요. 그러면서 반면 교사로 삼아서 악인들의 삶과 반대되는 삶을 통해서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되겠다, 그렇게 결단을 했습니다. 그리고 바벨론이 돈과 힘과 권력과 그리고 많은 것을 가졌지만 왜 평안이 없는지를 살펴봄으로 인하여서 참된 평안이 어디서부터 오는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서부터 온다라고 하는 말씀을 같이 나눴죠.
그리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요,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기 위해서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메시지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함으로 인하여서 오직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기 위하여 살겠습니다. 하나님의 기쁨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러한 결단과 헌신이 바로 여러분과 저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왜 자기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면 안 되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 이유는요, 자기 영광은요, 멸망의 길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영적 대각성 운동을 일으켰던 조나단 에드워드가 이런 말을 했어요. 죄는 한마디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는 것이다. 다시 말해서 우리 인간은요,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창세기 3장의 말씀에 보시면 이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그렇다면 왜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었습니까? 하나님과 같이 되기 위해서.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기 위해서, 자기의 영광을 위해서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서 우리를 창조하셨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라 자기 영광을 위해서 살아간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시면 바벨론은요, 자기 영광을 위하여 바벨론 성을 건축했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니엘서 4장 30절 보십시오. 나 왕이 말하여 이르되 이 큰 바벨론은 내가 능력과 권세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으로 삼고 이것으로 내 위엄에 영광을 나타낸 것이 아니냐 하였더니, 지금 바벨론의 가장 강력했던 왕인 느부갓네살 왕이요, 바벨론 성을 짓고 이 성은 내 위엄과 내 영광을 나타내고 자랑하기 위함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기 과시를 위한 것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것이 영광의 길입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이 헛된 영광이었고 자기 영광이었기 때문에 결론은 멸망의 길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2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볼까요? 피로 성읍을 건설하며 불의로 성을 건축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바벨론은 피로, 불의로 성전을 건축했어요.
다시 말하면 성을 쌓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의 피를 흘리게 했고 약탈을 했고 강제 노동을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바벨론 성이 아무리 크고 화려하다 한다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겠습니까? 아니에요. 그런데 세상의 역사는요, 느부갓네살 왕에 대해서 뭐라고 평가하느냐면 하무라비 이후에 바벨론 최고의 군주였다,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러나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느냐면 그렇게 크고 화려한 성을 지었던 느부갓네살을 그렇게 평가하고 있지 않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니엘서 4장 33절 보시면 바로 그때 이 일이 나 느부갓네살에게 응함으로 내가 사람에게 쫓겨나서 소처럼 풀을 먹으며 몸이 하늘 이슬에 젖고 머리털이 독수리 털과 같이 자랐고 손톱은 새 발톱과 같이 되었더라. 느부갓네살 왕이요, 자기 영광을 위해서 살다가 멸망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자기 영광의 길은요, 멸망의 길이다 라고 하는 것으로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에 대해서 존 파이퍼 목사님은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모든 인간은 영광을 동경하며 권력이 그 영광의 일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권력을 얻음으로써 이런 존경을 받으려는 유혹을 받습니다. 그렇습니다. 모든 인간은요, 자기 영광을 받으려고 하는 유혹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예외가 없습니다. 우리 중에서 신앙생활을 오랫동안 한 분이 한다 할지라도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큰 유혹과 그 사탄의 공격이 있다면 그것은요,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고 자기 영광을 구하려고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기 영광을 구하려고 하는 사람은요, 이 종교나 신앙을 명분으로 해서 육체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쫓아서 살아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그런 모습이 누구에게 있나요? 심지어 오랫동안 신앙생활 하신 분, 믿음이 열심히 있는 분, 아니 목회자인 저도요, 그러한 유혹에 빠질 수 있는 확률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무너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잠깐 방심하면 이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라 자기 영광을 받으려고 하는 유혹에 빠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한다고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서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마음이 변해요. 그래서 자기의 영광이 나타나요. 왜냐하면 우리 안에 깊숙이 파묻혀 있는 그 죄가 순간순간 불쑥불쑥 나오려고 하는 것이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도 자기의 의를 드러내려고 하고 자기의 의를 앞세우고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다가 순간순간 자기 영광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이야기가 지금 누구를 향한 말씀인가요? 말씀을 전하는 저를 향하여 주님이 들려주시는 메시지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은 누구에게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바로 여러분과 저에게 주시는 거예요. 그러나 자기 영광은요, 생명의 길이 아니라 멸망의 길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바닷가에 가보면 이 어린아이들이요, 모래성 쌓고 노는 모습을 아주 쉽게 볼 수가 있습니다. 햇빛이 막 쨍쨍 내려지는 그 가운데서도 땀을 뻘뻘 흘려가면서 더 높이 쌓기 위해서 막 경쟁을 합니다. 열심히 냅니다. 나보다 좀 더 높이 쌓은 그 친구가 있으면 막 경쟁하는 마음으로 내가 더 높이 쌓겠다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또 쌓아갑니다. 여러분, 성벽도 그 안에 아름답게 쌓고요, 그 안에 또한 멋진 연못도 만들어 놓습니다. 그런데요, 그게 한순간이에요. 언제요? 파도가 그냥 한번 몰아치면 그 모래성은요, 그냥 다 무너집니다. 집으로 돌아갈 때쯤 되면은요, 그 모래성은 다 사라집니다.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얼마나 높이 쌓았는가 다 헛수고라고 하는 거예요. 아니, 여러분, 모래성이 쌓아질 수가 있습니까? 모래성이 계속해서 지속될 수 있습니까? 사라지지 않을 수 있습니까? 그런데도 인간은요, 모래성을 계속해서 쌓는다는 거예요. 어려서는요, 모래로 모래성을 쌓지만 어른이 되어서는요, 재물로 모래성을 쌓고 명예로 모래성을 쌓고 자존심으로 모래성을 쌓고 그러면서 내가 이만큼 쌓았다고 하면서 자기의 영광을 드러낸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인생의 파도가 몰아치면 한 줌 모래로 다시 흩어져 버리는 거예요. 세상의 그 파도도 그런데 세월의 파도는 어떻습니까? 본향으로 돌아갈 그 시간이 되면 세상의 모래성은요, 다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하나님께서는 자기 영광과 위엄을 위해서 성을 쌓고 있는 바벨론을 향하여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면 예레미야 51장 25절 26절 보십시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온 세계를 멸하는 멸망의 산아, 보라, 나는 네 원수라. 나의 손을 네 위에 펴서 너를 바위에서 굴리고 너로 불탄 산이 되게 할 것이니 사람이 네게서 집 모퉁이 돌이나 기초돌을 취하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영원히 황무지가 될 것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렇게 화려하고 웅장해 보이던 그 산인 바벨론 산이요, 멸망의 산이고 불타 없어지는 그 산이 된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아무리 쌓아놓아도요, 황무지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바벨론은 계속해서 부질없이 자기의 영광을 위하여 성을 쌓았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인생에서 자기 영광을 위해서 살아간다면 그것은요, 하나도 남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집으로 돌아가는 날 언제죠? 본향으로 돌아가는 날 언제죠? 주님 앞에 가는 그날, 그때가 분명히 우리에게 찾아올 터인데 하나님께서는요, 그것을 하나도 기억하지 아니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우리를 향하여서 자기를 위하여서 모래성을 쌓지 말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기쁨과 감사와 잃어버린 영혼을 위한 불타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라 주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말씀이 있어요. 고린도전서 10장 31절, 우리가 같이 우리 가슴속에 새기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우리가 사는 목적은요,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시편 기자가 시편 151편 1절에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여호와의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주의 이름에만 영광을 돌리소서. 여러분, 이 기도, 이 고백이 시편 기자만의 고백과 기도가 아니라 바로 여러분과 저에게도요, 오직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겠습니다. 그 결단과 고백이 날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이 진정한 영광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이 진정한 영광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13절과 14절 말씀 보시면 우리 천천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민족들이 불탈 것으로 수고하는 것과 나라들이 헛된 일로 피곤하게 되는 것이 만군의 여호와께로 말미암음이 아니냐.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함이니라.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에게 너희들이 쌓은 영광이 헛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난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물이 바다 덮음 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함이라. 그 이유가 뭘까요?
자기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것은 허무하게 사라지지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사람들은요, 물이 바다 덮음 같이 여호와의 영광이 온 땅에 가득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영화롭게 하실 것이다 약속해 주셨습니다. 물이 바다 덮음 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함이라. 여러분, 이 말씀을 들으면 막 가슴이 설레이지 않습니까? 막 기대가 되지 않아요? 막 흥분이 되지 않습니까? 저는 지난 한 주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찬양이 자꾸 자꾸 내 심령 가운데 떠올랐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시간 함께 이 찬양으로 이 하나님, 내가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이 고백이 바로 하나님 안에서 살고 있는 나의 고백이고 하나님이 이렇게 기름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그 마음으로 우리 함께 찬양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세상 모든 민족이 구원을 얻기까지 쉬지 않으시는 하나님,
세상 모든 민족이 구원을 얻기까지 쉬지 않으시는 하나님, 주의 심장 가지고 우리 이제 일어나 주 따르게 하소서. 세상 모든 육체가 주의 영광 보도록 우릴 부르시는 하나님, 주의 손과 발 되어 세상을 치유하며 주 섬기게 하소서.
물이 바다 덮음같이,
우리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 가득하리라. 우리 바다 덮음같이, 우리 바다 덮음같이, 우리 바다 덮음같이,
물이 바다 덮음같이,
우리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것이 온 세상 가득하리라. 우리 바다 덮음 같이, 우리 바다 덮음 같이, 우리 바다 덮음 같이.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께서 물이 바다 덮음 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에 가득하리라, 그 말씀을 하시고 그 말씀을 들을 때 설레이고 기대가 되고 흥분됐을 거예요. 하박국 선지자가 처음에 악한 바벨론이 자기 영광을 구하면서 화려하고 높은 성을 쌓을 때 아마 낙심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악인이 형통하고 의인인 우리가 고통을 당합니까? 그렇게 탄식하며 기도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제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확신했어요. 세상 영광은 다 사라질 것이다. 오직 믿음으로 인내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자에게 물이 바다 덮음 같이 오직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그날 내가 영화롭게 될 것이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헛된 영광, 자기 영광을 추구하며 살도록 부름받은 사람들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영광, 변하지 않고 사라지지 않는 하나님의 영광, 진정한 영광, 물이 바다 덮음 같이 여호와의 영광이 가득하는 그날을 위하여서 부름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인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 헛된 영광을 위하여 살아갈 수 없어요. 그것을 위해서 시간을 낭비할 수 없어요. 그러나 사탄은 어떻습니까? 계속해서 우리를 유혹합니다. 아니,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 지시기 위해서 걸어오셨던 그 길, 이 땅에 오셔서 사역을 하시는 그때에도 그 길을 걷지 말라고 사탄이 꼬드겼지 않습니까? 유혹했지 않습니까? 그 길은 고난의 길이고 비천한 길이고 멸시받는 길이고, 그리고 내가 나한테 한번 절하면 내가 천하 만국의 영광을 너에게 주겠다. 사탄은 계속해서 유혹하고 유혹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그 유혹을 뿌리치셨어요. 천하 만국의 영광을 뿌리치시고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어요. 그리고 마침내 부활하심으로 하나님께서 그를 영화롭게 하셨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 예수님을 따라가는 제자들 아니겠어요?
아무리 사탄이 세상 헛된 영광을 주면서 천하 만국을 너에게 주겠다라고 하면서 유혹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오직 주님 가신 고난의 길, 그 십자가의 길, 축복의 길인 줄 믿고 제가 걸어갑니다. 그것이 바로 여러분과 저의 삶의 모습 가운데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은 십자가의 길이 초라해 보이는 듯하게 이야기를 하지만 오히려 우리는요, 세상에서 부유하고 세상에서 평화를 누리려고 하는 그 사람들이 더 불쌍한 것을 분명히 기억하면서 오늘 또 여러분과 제가 세상 영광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해서 살아가겠다라고 하는 결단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바로 여러분과 저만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가정과 가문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헛된 영광, 자기 영광을 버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때 주시는 복이 무엇입니까? 갈라디아서 1장 5절 보세요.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복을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다는 거예요. 세상에 잘못된 헛된 영광이 아니라, 자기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릴 때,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갈 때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는 줄 믿습니다. 로버트 모건이 쓴 홍해의 법칙이라고 하는 책에 보면 이런 글이 있습니다. 당신이 어려운 상황에 처하거든 어떻게 하면 여기서 빠져나갈까라고 하는 질문을 하지 말고 어떻게 하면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을까라고 하는 질문을 해보도록 노력해 보아라. 혹시 여러분 가운데 지금 어려운 일을 당하고 계십니까? 아니, COVID-19으로 인해서 우리 모두가 어려운 시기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어려운 가운데서도 우리는 지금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릴 것인가 라고 하는 질문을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살았던 대표적인 인물 중에 한 사람이 있더라고요. 스데반 집사님이에요. 그는 순교의 자리에서 하늘을 보면서 하늘의 영광을 보았어요. 그렇다면 어떻게 그런 자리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었느냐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행전 7장의 말씀에 보시면 스데반 집사님의 순교의 장면이 나옵니다. 55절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스데반 집사님은요, 돌에 맞아 죽어가면서도 하나님을 향하여 이렇게 외쳤습니다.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아 주시옵소서. 무릎을 꿇고 눈물을 흘리면서 이렇게 기도하며 외쳤습니다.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소서.
어떻게 그것이 가능했습니까? 성령 충만하여. 어떻게 그것이 가능했다고요? 성령 충만하여. 스데반 집사님은 성령 충만할 때 순교를 당하면서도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말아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들을 용서하며 기도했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스데반 집사님께서 주님께 영광 돌렸던 자리라는 거예요. 그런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고 그 자리에서 하늘에 계신 그 예수님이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것을 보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그 자리가 어떤 자리가 되겠습니까? 세상에서 영광을 보고 평안을 누리는 자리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자리가 아니라 성령 충만하여 순교의 그 현장 속에서도 하늘을 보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봤던, 그러면서 죄를 용서하고 중보하며 기도했던 그 낮고 고통의 자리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자리였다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해되지 않는 삶의 환경이 있습니까? 고난과 용서가 지금 용납되지 않는 그런 상황 속에 혹시 있습니까? 그런 상황 속이라 한다 할지라도 성령 충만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주님 안에서 용서받은 자로서 용서하고 주님 안에서 사랑받은 자로서 사랑하고 오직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는 하나님의 복된 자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삶을 올려드리는 여러분이 되시고 제가 되고 그 공동체 안에서 그 신앙의 고백 안에서 오직 하나님 앞에 영광이 드러나는 귀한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